자, 펜스에 쌓이는 기둥 파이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요거는 2m로 보통 절단이 되어 있고, 요 끝에 보시면 끝에 부분은 이렇게 대각으로 이렇게 되어 있어야 돼요. 그래야 작은 돌이나 있을 때 위에서 박을 때 잘 들어가거든요. 가로대 파이프로 쓰는 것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여기 25mm 1.5T 파이프고, 요즘에는 파이프가 끝에 인발이 이렇게 해갖고 그 다음 파이프를 이렇게 끼울 수 있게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또 이제 펜스를 고정시키는 결속선인데요. 이건 반을 접어서 펜스에서 이렇게 감아주면 됩니다. 이건 펜스 철망입니다. 한 개가 10m씩 나오고요. 그리고 이건 펜스 문 1.5도, 1.5 양문 3m가 있고 2m 양문 3m가 있고, 요런 이제 작은 문으로 구분이 되고 기둥 파이프는 이렇게 되고요. 기둥 파이프와 가로대 파이프를 연결한 철사조리개인데, 종류는 기둥 파이프에 따라서 사이즈는 32, 42, 48 이렇게 나옵니다. 기둥 파이프를 위에 동파 방지를 위해서 꼽는 건데, 이것도 종류에 따라서 32, 42, 48이 나옵니다. 끝부분에 모양 잡기 위해서 이게 철새들입니다. 멧돼지나 고라니나 못 들어오게 하는 측면도 있고, 그리고 외부인이 못 들어오도록 하는 의미도 있겠죠. 가로대 파이프와 그리고 2m 말뚝을 2m마다 박기 때문에 지금 파이프를 깔고 있습니다. 나 장비가 들어갈 수 없는 데는 이 수동으로 박는 걸 가지고 박아야 됩니다. 이쪽에는 이제 장비가 들어갈 수 없으니까 저를 한번 박는 걸 한번 보겠습니다. 위에서 박아서 내리칩니다. 돌 있어요. 파이프는 다 박았고 이제 끝쪽에는 이렇게 철새들로 해서 완전히 고정을 시키고, 그리고 아래 위로 25mm 1.5T 파이프가 연결이 됩니다. 이렇게 자, 아래 위로 25mm 철사를, 요게 이 파이프는 32mm 파이프고 이 파이프는 25mm 파이프입니다. 철사 조리개는 32에 25를 사용하였습니다. 이렇게 철골을 다 완성한 다음에 이제 펜스망을 치기 시작을 합니다. 이 파이프는 하우스 파이프 1.5T를 사용하는 게 좋습니다. 안 그러면 멧돼지가 이렇게 뿔로 이렇게 올려버리면 굽겠죠. 위에가 짧은 것이 위쪽이고 이렇게 많이 남은 것이 밑쪽으로 해서 설치를 합니다. 펜스와 이렇게 고정을 시킨 결속선으로 너무 많은 곳을 하지 않아도 적당히 하면 됩니다. 철망 연결은 10m마다 이 한 개가 별도로 있습니다. 이 별도로 있는 걸 그 다음 철망과 연결을 하면 됩니다. 두 번째를 연결하는 과정입니다. 첫 번째 펜스와 두 번째 펜스를 연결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딱 펜스를 이렇게 나가다가 이쪽에는 겨울에 땅이 얼어버리면 이 파이프가 동파 위험성이 있기 때문에 요 캡을 박아줍니다. 그래서 그냥 망치로 치면 되겠죠. 캡을 이렇게 박아줘요. 결속선은 자기가 원하는데, 참 유의하실 거는 이렇게 철망을 띄워버리면, 그 땅에서 올려버리면 안 돼요. 그러면 멧돼지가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비스듬해서 밟아서 고정을 시켜줍니다.
일단 위에 부분에 저희는 여기에 한 칸 반 지점에 결속선으로 계속 묶고, 그리고 뒤에 한 사람이 따라오면서 밑에를 밟으면서 정리하면서 나옵니다. 이렇게 된 부분을 지금 안으로 탁 밟으면, 그리고 결속선으로 엮여버리면 평평한 이렇게 예쁘게 됩니다. 위에 부분을 결속선으로 고정을 한 다음 밑에 부분을 발로 이렇게 밟습니다. 그러면 멧돼지가 들어올 수 없겠죠. 자, 위에 부분을 고정을 하고 밑에를 쭉 밟아 나옵니다. 그러면 이렇게 됐던 부분들이 이렇게 되죠. 문을 설치하려고 합니다. 양쪽에 기둥 파이프 방대 구덩이를 파고 지금 길이를 재고 있네요. 팔은 한쪽에 두 개씩 들어갑니다. 기둥 파이프. 요게 기둥 파이프로 쓸 거고, 문은 지금 1.5m, 가로 1.5m, 세로 1.5m에서 양문 3m 짜리가 설치가 됩니다. 문을 조립을 먼저 한 후 기둥에 넣습니다. 조립을 한 다음에 끼웠습니다. 여긴 믹스탈 각 두 개씩 들어갑니다. 중앙 부분은 나중에 문이 벌어질 걸 대비해서 나무를 두 개를 박아놨어요.